저기 손흥민 선수, 저랑 게임 한 판 하시겠습니까?
뭐야, 잡상인이야? 아저씨 상황도 딱해 보이긴 하는데 내가 지금 아저씨.
선생님, 딱지치기 해보셨죠? 저랑 딱지치기를 해서 한번 이기실 때마다 맨유부터 차례대로 이적시켜 드리겠습니다. 반대로 제가 이기면 손흥민 씨는 토트넘에서 방출됩니다.
아니 잡상인이 아니고 사기꾼이야 뭐야.
선공을 양보하겠습니다.
기앗!
제 차례입니다. 제가 이겼네요.
큼, 설마 진짜로 방출되겠어?
이적할 팀이 없으세요?
마땅한 팀이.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
네? 야이씨 너 뭐야?
공 한 대에 방출 한번 까드립니다.
한 판 더 해? 한 판 더? 아우 진짜 이번에는 제발. 와! 너 이리 와. 너 면상 이리 돼 이씨.
맨유 이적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맨유 이적.
선생님, 이런 거 몇 번만 더 하시면 레알이든 맨시티든 원하는 팀 어디든 이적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아저씨, 이거 뭐 신종 피라미드 뭐 그런 거지? 사람 잘못 봤어. 나 그렇게 어리숙한 사람 아니야. 그럼 이제 맨유 가서 오랜만에 에릭센이랑.
이름 손흥민, 나이 삼십삼 세, 과거 경력 토트넘 홋스퍼 공격 일 팀 팀원. 수년 전 챔스 우승과 카라바오컵 우승을 노렸지만 모두 실패. 현재는 토트넘의 주장을 맡고 있으나 최종 커리어 무관.
너 누구야? 너 뭔데 내 뒷조사를 해?
빈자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연락 주십시오.